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요, 리듬TV님과 교환 물품이 드디어 왔어요. 등기로에서 하루 만에 왔죠. 뒤에는 이제 주소가 있어서 이건 그냥 뜯어놨는데요. 하다가 도중에 이게 팍 끊겨서 이거 절대로 안 보지 않았습니다. 네, 한번 보겠습니다. 와, 여기도 주소가 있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너 예뻐. 귀여워. 이거 보내주셨어요. 이걸로. 저도 이런 거 있는데 이런 걸로 붙여드릴 것. 스톤 한번 할게요. 네. 왜 스톤이 5개밖에 없지? 원래 8개 아니었나요? 아라미 노멀 바지, 해피레인 바지랑 어스매직 바지, 서프라이즈 할로윈 헤어 그거도 있지 않았나요? 또 덤이 없네. 덤 없는 건 괜찮은데 그 3개가 어떡하죠? 네, 그게 없네요. 리듬TV님이 실수하셨나요? 네, 아무튼 한번 물어보죠. 네. 이거 교환해야겠고, 제가 디마퓨 노멀이랑 레이나의 심포니아 상의 드렸고요. 꿈버프 디어크라운 치마도 드렸는데, 그거 해서 가지고 20개인가? 10개 넘게 드렸어요. 이건 전부 다 레어니까. 근데 레어 2개가 왜 안 오죠? 아무튼 이거 따로 평상복, 이거 나이트 드림 슈즈. 나이트 드림 옛날에 진짜 갖고 싶었는데 이렇게 갖게 되네요. 네. 슈즈라도 진짜 갖고 싶었는데 이제 막 좋은 거 많아지니까 이렇게 5개밖에 안 왔어요. 어떻게 된 일이지? 덤은 그렇다 칩시다. 8개 아니에요. 아무튼 리듬TV님과 스톤 교환 후기였습니다. 바이바이.